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면 안 될까요, 형들? 자, 우리 형님들 반갑습니다. 우리 본주님 풀문양 좀 찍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접속을 한번 해봤는데 <laughs> 근데 아니, 본주님 이거 전부 다 센 것도 겁나 웃기네. 242번 실패하셨다고 하거든요. <laughs> 와, 진짜 미쳤다 이거. 그러고서 이제 80번을 저한테 맡겨주신 건데, 자, 어떤 거 풀문양이냐? 뭐야, 이것도 안 돼 있네? 아유, 얘도 11시까지만 갔구나. 해보자. 사이야 문양부터 풀도전 해보고, 정말 운빨 터져가지고 이게 풀이 찍히면 뭐 파아그리오도 한번 해보고, 네, 그런 식으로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들. 그 문양할 때는 훈수 금지예요. 문양은 <laughs> 훈수 금지야. 그냥 아무렇게나 해도 될놈 되리니까. 여기에서 많이 가야 돼. 뭐래도 될 거 되고 안 될 거 안 된다. 네, 그런 느낌이니까 너무 과도한 훈수는 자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쭉쭉쭉. 6, 7, 8. 8칸 잘 안 가네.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 아니면 그냥 노가리 까고 계셔도 돼요. <laughs> 금방 해요. 이게 80개라 금방 해. 옛날에는 뭐 막 문양 초기화 주면서 200개씩 놓고 했으니까. 야, 근데 이게 안 간다 잘, 이 형님. 아, 6칸 씨. 근데 이게 초반에 조져도 갑자기 뒤에서 잘 가는 경우가 있어. 아, 이게 좀 많이 갔어야 되는데. 아, 10시. 어차피 다 운이거든. 7칸. 여기에서 8칸 이상 가줘야 돼. 근데 드르륵이잖아, 썩을 거. 근데 이게 문양이 또 드르륵 드르륵 하면서 보는 맛이 있어. 기회가 올 때 또 한번 쪼아주고 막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게 80번 안에 기회가 오긴 해야 되는데. 그렇지! 9칸, 9칸. 아우, 까비. 이번에 잘 가면 돼, 이번에. 이번에 이제 8칸 이상 가면 대박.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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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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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유, 씨, 안 돼, 안 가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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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한 칸 더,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주 조금 왔습니다. 예. 사람이 몰라요. 여기에서 갑자기 대박 터져가지고 인생 역전할 수도 있는 거야. 내가 여기에서 풀을 많이 찍어봤어. 조졌네, 씨. <laughs> 근데 이건 조졌다. 답이 없다. 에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더, 더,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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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이번에 잘 가면 돼요. 이번에 잘 가면 돼. 이번에 7칸 이상 뜨면은 풀 갈 수 있다. 좋아, 좋아. 점프야. 왔어, 왔어, 왔어. 그렇지. 왔어, 왔어. 아, 조금 아쉽다. 자, 약간 아쉬운데 괜찮아요. 이 다음에도 좀 많이 가면 됩니다. 6칸 이상만 떠주면은 희망이 있다는 거.
점프 좋아요. 좋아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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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이건 진짜 맞지? 아까보다 한 칸 더 갔다. 이번에 두 칸 이상 뜨면 희망 있어. 조금만 쪼아볼게요, 형들. 조금만. 할 수 있어. 사람이 늘 이게 희망을 갖고 살아야 돼. 두 칸, 두 칸. 아유, 씨, 안 간다. 풀문양 쉬운 거 아니지. 장난이 아니야, 풀문양. 어떻게 내가 5개나 띄웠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이거 풀문양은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한 번 빠지면 끝이 없죠. 밑 빠진 독이에요, 그냥. 세 칸 max만 노리고 가야 돼. 이거 갈게요. 제발 터져라. 뿅. 터져. 아유, 진짜 죽탱이 터지겠다, 씨. 멈춰라. 아따매, 정말로 씨 어렵네요. 두 칸, 세 칸? 아유, 말이 안 되는데. 조졌어요. 네, 안 돼요. 아, 어렵네, 어려워. 아이씨, 왜 이렇게 안 가냐, 얘들아. 아니, 왜 이렇게 안 가냐고, 새끼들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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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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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칸. 아이씨, 아직 안 왔나? 자, 이걸로 가봅시다. 아, 여기서 드르륵이 웬 말이여. 6칸 갔네? 아니, 드르륵 좀 그만해, 미친놈들아. 아, 진짜 뽀로꾸 졸라 안 터지네. 어? 야, 근데 80박스 118만 개면 너무 안 나왔다, 형. 야, 근데 오늘 왜 이렇게 기회가 안 와? 10번에 한 번씩은 와야 되는데.
어쩌다 마주친님 슈퍼챗.
아, 이거 아지트가 터가 안 좋은가 봐. 어? 많이 갔다. 아, 여기에서 제발. 아, 드르륵 썩을 놈아. 아, 5칸. 어? 야, 왔어, 왔어. 이건 진짜 왔다. 형들. 많이 갔어. 이건 진짜 거의 왔다. 오케이, 거의 max야. 가자. 여기에서 잘 뜨면 진짜 대박이에요. 아, 진짜 어렵다. 썩을 놈들. 잠깐만, 지금 4번의 기회가 남았고 6칸이니까. 아, 지금은 좀 어렵게 3칸 한 번 떠야 되거든. 3칸 한 번이면 max예요. 오케이, 이걸로 갑니다. 2칸 2칸이나 3칸 한 번만 뜨면 max. 아, 포기하지마, 포기하지마. 아, 제발 한 번만 터져라. 한 번만. 와, 진짜 더럽게 안 터지네. 썩을 놈들 그냥. 0.5%. 와, 미쳤다. 이거 어떻게 뚫으니. 아이씨, 11시 15분 썩을 거야. 이게 막바지에 좀 많이. 오, 예, 왔어, 왔어, 왔어. 야, 왔어. <laughs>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와. 여기 5회에서 대박이 나면 됩니다. 여기에서. <laughs> 아니, 뭐야, 여기 자주 와 이거. 제발 드르륵만 아니면 된다. 그렇지.
더! 아이 씨발. 아니야, 한 번 남았어. 이거에서 잘 갈 수 있어. 좀 애매한데. 이게 좀 포인트 낭비긴 한데 형들 한번 해볼게요. 아, 진짜 짜증난다. 아니 너무 안 가 인간적으로. 아유 씨. 에라이 씨. 에휴 씨. 30번째인데 지금 장난 아니네. 이거 처음에 10칸을 가도 힘들다. 옛날부터 그랬는데 두 번째가 졸라 안 붙네요. 한 땀 한 땀 하나 이렇게 하나 똑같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한 땀 한 땀 하는 게 물론 낮긴 한데 확률적으로 2%가 높으니까요. 당연히 낮지만 그렇게 하게 되는 시간적 투자를 무시 못해요. 그거랑 이거를 바꾼다고 생각을 하면 편해. 아 진짜 6칸씩 졸라 지조있네. 야 근데 진짜 이 캐릭은 너무 이게 뒷심도 좀 없고 지금 좀 기회 온 게 두 번이었죠? 와 너무 안 뜨는데? 근데 흥국이 형 말이 맞아요. 문양은 뭐 실력으로 띄운다기보다 진짜 그냥 한번 얻어 걸려야지 풀문양이 찍히는 거기 때문에 기회를 많이 봐야 되거든. 솔직히 이 상황에서도 풀이 찍힐 수가 있어요. 이 상황에서 많이 찍어봤어. 내가 이 상태에서만 3개 찍었어, 풀문양을. 근데 정말 얻어 걸려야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도 예전에 3칸 3칸 떠가지고 풀을 찍은 적이 있는데 죽었다 깨어나도 안 돼. 와. 그러니까 요렇게 하고 5회 눌러봐야 소용없거든요. 봐봐요. 확률을 올려도 한 칸 갈 걸 한 칸 간다고. 그래서 문양을 자꾸 델롬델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그런 이유입니다. 델롬델이야 진짜. 어? 좋았어? <laughs> 오케이. 5번에 9칸 나쁘지 않다. 여기서 한번 한 땀 한 땀 가볼까? 한 번만? 운 좋으면은 잘 가는데 그지? 오케이. 운이 좋아지고 있는 건가요? 지금 괜찮은 건가요? 이거는 한 땀 한 땀 간 김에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왜 이렇게 안 오냐? 이거 왔다. 나쁘지 않은데? 지금 중에 제일 잘 왔는데? 한 땀 한 땀이 답인가? <laughs> 이게 답이야 형들? 오, 야, 이렇게 가니까 잘 간다. 물론 시간이 졸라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이렇게 하면 그래도 뭐 확률이 높으니까 그건 맞잖아. 오케이.
왔어. 진짜 왔다. 2, 4, 6, 8, 11. 야, 두 칸 한 번만 뜨면 풀문양이야. 두 칸 한 번만. 형들, 두 칸 한 번만 뜨면 풀문양이거든? 이건 진짜 진짜 기회가 왔어. 두 칸 한 번만 뜨면 돼. 이건 좀 포인트 투자 좀 확실하게 할게요, 형들. 이거다. 두 칸 한 번만 뜨면 돼. 10번 중에. 아, 일단 첫트 실패. 이걸로 갈게요. 하, 쫄려오는데 8%. 한 번만. 아, 이 새끼들 진짜 쉽게 안 준다. 한 번만 뜨면 돼, 제발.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풀문양 쩔었어. <laughs> 우후! 됐다, 됐다, 됐다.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니, 원래 보통 한 번씩 갔을 때 이런 식으로 얻어 걸리기가 솔직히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근데 뭐 아까 전에 어떤 형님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본 건데, 아우, 얘기해 주신 형님 감사합니다. 아, 그 덕에 떴네요. 우리 형님이 조언해 주신 덕에. 이 형님은 한 땀 한 땀이 맞았나봐. 그지? 자, 그러면 이제 포인트를 좀 아껴 보기 위해서 확률 변경을 좀 해가지고 가볼게요, 형들. 포인트 아끼기 작업을 좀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두 칸 이상 뜨면은 진짜 많이 아끼고 가는 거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그렇게 될 확률이 굉장히 낮긴 낮은데 뭐 그것까지 한번 욕심 내보는 거지 뭐, 그지? 이걸로 갈게요. 오케이! 야, 뭐야 19회 풀 미쳤네. <laughs> 야, 개쩔었다 진짜. 미쳤다 이거 형들. 개쩔었어. 난리 났어 지금. 포인트도 아꼈어. 대박. 말이 되냐 이거? 아, 이건 좀 까비.
최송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응? 아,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역시는 역시다.
여기부터는 좀 어렵지, 그지? 아, 그래도 나이스. 19회 풀. 아, 나쁘지 않잖아 형들. 인정? 모모형 어서 오시고요. 축하드려요 원주님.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깔끔해. 아, 얼마나 좋냐 풀모냐, 그죠? 자, 아직 하나 남았습니다. 얘도 해야 되거든요. 제가 이것까지 풀을 찍으면 거의 <laughs> 레전드겠죠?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본주님이 정해주셔야 돼요. 아, 스탑한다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그러면은 이거는 일단 요렇게 내비 두고요. 왜냐면은 이거 더 했을 때 이제 빠꾸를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내비 두고. 그럼 사이야 자물쇠 좀 뚫어볼게요. 네, 오케이, 좋아요. 이거도 좀 힘들긴 하거든. 자물쇠도 쉽지 않은데 일단 뭐 파는 아쉽게 조졌지만 이거라도 오케이. <laughs> 어우, 뭔 일이니? 아, 좋습니다. 5% 올라가고요. 이거 정말 운 좋으면 두 칸 가지고 뚫리겠는데 이거. 아, 까비. 아, 까비. 진짜 세 번이나 실패했네. 아, 네 번 실패. 제발. 빡! 아씨. 아, 그러게. 이게 두 번째만 좀 어떻게 뚫리고 세 번째 뽀록 터지면은 대박인디. 세 번째가 12,000포인트 들어가거든요. 12,800인가? 아, 어려워요. 아, 진짜 어렵다. 이게 첫 번째 거가 한 방에 뚫린 게 운이 좋았네. 지금이라도 제발 뻔! 아유, 터졌네요.
자물쇠도 자기퀘처럼 퀘스트 깨면 도전할 수 있게 해달라 NC는.
그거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뭐, 예, 본주리 깃털 타버려가지고 좀 아쉽게 됐는데, 어쨌든 뭐 이거 19회로 풀을 찍어서 남는 포인트로 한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냥 공짜로 <laughs> 자물쇠 도전했다, 뭐 요렇게 그냥 좀 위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본주님 오늘 풀문양 일단 너무 축하드리고, 예, 맡겨주셔서 감사했습니다.